네, TRUMP 대통령이 지난 이천십육 년 TRUMP 대선 캠프와 러시아 간의 유착설을 수사해왔던 뮬러 특검팀을 향해 독설을 퍼부었습니다. 가짜뉴스에 불법적으로 정보까지 유출했다며 맹비난에 나섰습니다. 아, TRUMP 대통령은 이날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가짜뉴스 매체들이 소식통을 갖고 쓰던 소식통 없이 쓰던 기사를 지어내고 있는 동안 TRUMP를 증오하는 열세 명의 성난 민주당원들로 이뤄진 뮬러 특검팀이 언론에 불법적으로 정보를 흘리고 있는 것 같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부패하고 부정직한 주류 언론들의 소식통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며 웃긴다라고 맹비난했습니다. 자, 이는 미국의 지난 이천십육 년 대선 당시 TRUMP 캠프와 러시아 측 간의 내통 의혹을 둘러싼 러시아 스캔들 수사 결과를 담은 보고서 요약본이 실제 수사 결과를 제대로 다루지 않았다는 특검팀 내부 인사들의 증언이 쏟아져 나온 데 따른 반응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특검 보고서 요약본의 편파성 시비와 맞물려 보고서 전면 공개에 대해 민주당의 압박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요약본의 문제를 제기한 것으로 보도된 특검팀을 향해 TRUMP 대통령이 가짜뉴스와 결탁해 정보를 불법 유출하고 있다는 프레임을 씌운 것으로 보인다는 언론들의 해석입니다. 결국 TRUMP 대통령은 이 특검팀의 책임론을 내세워 수세 국면을 전환하려는 그 포석으로 보고 있습니다.